네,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제가 오늘 갖고 온 게 이게 좀 만져서 좀 적어졌는데요. 섞였어. 약간 이렇게 분홍색이랑 섞였네요. 분홍색. 네, 오늘도 이렇게 바닥에서 진행을 할 건데요. 네, 오늘 젤리괴물을 가지고 진행을 할 거예요. 무슨 색이 있냐면 빨강, 주황, 노랑, 연두인지 초록인지 모르겠는 이건 하늘, 이건 보라 제가 만들었어요. 보라는 제가 다 써서. 이건 분홍, 이건 하양, 이건 빨강. 아, 빨강을 다시 소개했네요. 한번 만져볼게요. 네, 오늘은 그냥 만지작거리는 게 아니라 막 색깔도 섞고 막 이럴 거예요. 한번 이렇게 섞어볼게요. 빨간색 더하기 주황색은 비율도 잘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빨간색 비율은 이 정도? 빨간색 비율을 조금 3분의 2 정도 해볼게요. 거의 주황색에 가까운 다홍색이 만들어졌네요. 다홍색을 만들려면 엄마 이건 다 주황색이 엄청 가까우니까 다 떼버리고 5분의 1 주황색을 떼주고 일단은 빨간색을 섞습니다. 네, 여기에 카메라에는 주황색으로 보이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빨간색이에요. 그 빨간색이니까 다용색인가? 이걸 아, 이거 전화 소리네.
네, 이제 다홍색이 돼가고 있어요. 되게 이제 다홍색, 다홍색, 주황색, 다홍색 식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게 진짜로 실제로 보면 이게 진짜 다홍색이에요. 비슷하긴 하지만 이게 약간 연하거든요. 아유. 네, 일단은 이렇게는 섞었으니까 놔두고, 에이고 에이고 누워서 하는 것도 힘드네. 이번엔 연두색인데 더 연한 게 되도록 한번 섞어볼게요. 비율은 이 정도? 아닌데 3분의 2 정도? 아유 힘들어. 모든 게 다 힘들다. 일단 섞을게요. 이렇게 해서 빛이 있는데 비춰보면 여기가 노란색이 된답니다. 안 되게 계속 섞어줍니다. 되면 미완성이에요. 어우, 자꾸 되네 진짜. 연두색이 돼야 되는데. 네, 이거네요. 이 색대로도 한번 섞어보세요. 두 번째도 완료. 두 번째도 완료. 이번엔 파란색, 보라색 섞는 거네요. 파란색 비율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동글동글. 아, 멀리서 보여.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랑 보라색 비율은 3분의 1, 3분의 1, 파란색의 3분의 1, 2 아니라 2, 2 아니, 아, 2, 2, 2, 2, 2, 2,
음. 그래서 고기니까 그런가.
2, 2, 3분의 2, 3분의 2 정도 섞어줍니다.
음. 어, 어.
이렇게 합치면 되게 이쁘거든요. 앞이 되게 이뻐요.
믿음만 강하면 된다. 그래서 속이 너무 돌아가고 양고기 가길래 이 아줌마 뭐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쁩니다.
아니, 이제 금방 엄마 가길래 돌아가길래 양고기 와 먹으러 가고 그래서 내가 진짜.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눌러도 되고요. 섞는 방법은 이렇게
어, 어.
15분 안에 다 해야 돼요. 안 그러면 2펀으로 눌러야 되고
얼마 안 남았잖아.
이렇게 한 10번 해도 되고 이렇게 방향을 눌러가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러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는 게 그거죠.
근데 그게 되겠네.
근데 흰색이 됐어요. 제 취향적으로 흰색을 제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못 간다. 어, 어,
저는 흰색이 이쁘지만 여러분들은 안 이쁠 수도 있어요. 취향이니까 뭐 존중해 줄게요.
어. 우리가 선생님 근데 오지 말다.
나중에 나 이걸 다 섞을 거예요.
어,
그리고 나갔다. 핑크색,
응.
하늘색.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섞는 시간. 핑크색이 두 번째로 제일 예쁘거든요.
그거.
근데 더 적은 쪽이, 이건 더 핑크색이 더 적어도 하얀색이 더 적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더 적은 쪽을, 아니 더 많은 쪽을 이렇게 펴줍니다. 이렇게 펴줘서 적은 쪽에 감싸줍니다. 이러고 섞어요. 섞으면 더 빨리 된다고 하네요. 이제 벌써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더 꼼꼼하게 섞어줄게요. 이런 선 이게 더 진짜 이게 다 됐어요. 더 꼼꼼하게 섞으려면 섞어도 돼요. 이렇게 4개가 나왔는데요.
어, 어.
벌써
나 못 있는데 태권도 다녀서. 어, 거기는 그거 스타킹 갈락하면 힘들어.
이렇게 한번
있고. 응. 아, 그거, 응, 응.
이렇게
그래. 입고 싶지. 응.
섞어볼게요.
응. 한번 나 그날 봐야 되겠다.
오, 이쁜 색 됐어요.
거.
전 취향으로 아까 그 색 다음에 이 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다시 어, 어, 음, 음, 응.
제가 한번 다 섞어볼게요.
어,
주황색, 네, 핑크, 분홍,
어, 좋지 뭐 또. 응, 응, 응,
취향은 존중해야죠. 안 그래요?
아, 음, 그래, 엄마.
같은 비율로 섞으세요.
뭐.
같은 비율.
그래. 나도 엄마 그 진짜 먹었거든.
이거를 반으로 갈라서
어, 어, 우리는 이렇게 먹으니까, 사실상.
비교해봅니다. 이거를, 그래.
어, 어. 말았지. 그 칼도 계속 먹고 있으니까네. 그 누구도 뭐, 누구도 좀 돌라고 내가 나 한 네다섯 포기는 줬거든. 네다섯, 이거 조금. 어, 그 칼판에 그 정도면 그래도 될 것 같다, 엄마. 그럼 없으면 내가 또 수시로 엄마한테 갈지. 김치가 없으니까 자꾸 엄마한테 안 가게 되잖아. 어, 세 그릇 못 먹게 되더라니까.
빨간색 엄청 많았는데 사라졌어요. 네, 이 색을 모두 다 섞어볼게요.
그래도 되겠다, 뭐.
어머.
음. 그러면 엄마는 언제, 이번 주에 할 거라? 집에 걸? 할래? 어, 어. 아, 그래?
이거를 모두 다 섞으면 안 예뻐지거든요.
어.
큰 약간 늘렸다.
토요일 날은 낫지. 일요일 날은 하고 나면 빡치지.
이렇게.
어, 어. 그러면 토요일 날 보고, 안, 극하면은 그래 해갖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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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지 뭐. 어.
이뻐요. 진짜 이뻐요, 이거.
나도 엄마 김치가 나있는데 그래서 엄마 이번 주에 뭐 가나?
진짜 이쁘거든요.
하고 다음 주에 김장을 하길래.
어머, 이거 진짜 이쁘거든요.
음.
이거들을 다 반으로 뚝 떼가지고 섞어볼게요.
아, 응.
다 섞인 너무 그러니까.
보통 엄마 한 12월 초에 하는 거 같았거든, 보통은. 맞지?
또 이것도 다 같은 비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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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섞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을 섞는데, 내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색을 섞는데.
그래. 볶음 응. 김치찌개 먹고 이카니까. 응,
큰일 났다.
응, 응.
내 랩 실력.
그렇다면, 그렇다면 목요일, 아니, 토요일 날 알고 있을게. 어, 나, 어, 어,
이렇게 한 번, 두 번, 두 번 하고 섞으면 이뻐요.
하고, 그래. 어, 응, 응. 나이 엄청 괜찮지?
이게 푹 떴어요. 이렇게 푹, 푹.
어, 그래.
이렇게 푹 뺐어요. 그래서 다시 익하면 색깔 그대로 복구 가능하답니다.
어, 어. 냉장고에
이거 넣을 데 없어요, 엘림님. 이 칸은 분들도 좀 있을 텐데, 뭐냐 하면,
그러지 않았는데 하여튼 맛있다 해라. 어, 먹어보지만은 맛있다고 그러고 이렇게 해갖고 한 몇 통이나 줬어. 어, 어,
종이컵 있죠? 종이컵.
응.
종이컵을
묵은지는 버릴 수가 없지. 있으면 있는데.
테이프과 종이컵을 하면 됩니다.
어, 진짜 맛있다.
일단은
어, 그래.
테이프 끝에 있는 그거를
어, 어.
종이컵에 이걸 넣어요.
다 마지막에 좀 넣어야 색깔이 있어야 되나, 흰색.
이거 어차피 복구 가능하니까 이걸 넣어요.
그것도 있지.
얘들을 넣고 테이프로 붙이면 끝!
어, 안 눌러준다고 하는 건지, 제일 마지막에 다 넣으니까 제일 마지막에 안 넣어주더라고.
네. 이 영상은 여기에서 끝날 겁니다. 그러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조회수도 꾹꾹.
어, 그래갖고 그거는 다 뺏기려고 했는데, 그것도 좀
센스 있대. 안녕, 엘리는?
어.
엘리.